자, 이제 열심히 그냥 준비하다 보니까 떨어지기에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꼭 좋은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2회 우승이라는 타이틀에 대한 욕심이 조금 있어가지고 진짜 꼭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승자전에 먼저 올라갈 선수가 누가 될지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성대 선수예요. 와, 생일!
오,
생일 선물로 8강에 올라가 주세요. 라고 지금 응원의 메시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난 시즌 16강에서 2대 0으로 김성대 선수에게 패배를 했었죠. 예, 두 번이나 이제 레트로와 다크 오리진에서 패배를 한 김지성 선수인데 최종으로 이제 뭐 14번째 시즌까지 합치게 되면은 2승 1패, 2대 1로 지금은 김성대가 단 한 경기 앞서는 이런 전적이 나오지만 김지성 선수 같은 경우는 테란 대 저그전에서 승률이 테란으로선 1위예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김성대 선수는 테란 상대로 2위고요.
네. 그래서 엄청난 승률 자랑하는 선수들끼리의 대결입니다. 69.2%예요.
그래서 이제 우승 직후에 16강에서의 그런 패배는 참으로 좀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난 승률을 갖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패자전에서 김성대 선수 만나서 거기서 패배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강점이라고 생각됐던 부분에서 뭔가 오류가 생기면서 김성대 선수에게 패배를 했었는데 결국 그거는 그 오류를 만들어낸 선수가 잘한 거거든요. 바로 김성대가 상대의 심리를 워낙 잘 파고들고 여러 가지로 경기 내에서 오해하게끔 만듭니다.
네. 네.
자신의 어떤 전략 자체를 숨기는 것도 심리전을 거는 것도 워낙 능하기 때문에.
더블인데요?
오.
와, <laughs> 첫 경기부터?
오, 저 모아요.
와,
모읍니다.
네, 근데 원서치를 당하는 환경이에요.
모아요. 네. 상대는 12앞. 여긴 지금 일꾼 보내면서 내려가요.
네.
자, 여기도.
이거 견제 좀 당하겠는데요?
네. 내려가면서 첫 번째 서치.
더블을 준비했는데 드론이 바로 와서 너 뭐하냐
예.
네.
하고
자, 여기 지금 확인했어요.
예, 붙어서 욕하죠.
건들고 있고. 여기도 견제는 계속 이어지고 지금 상대가 지금 뭘 하는지 봤거든요. 배를 불렸구나 지금 확인. 이제 barracks 올라갑니다. 세로 방향.
예, 그래서 지금은 대놓고 이제 확장을 하는 것도 좀 고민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그의 입장에서.
계속 지금 툭툭 건드려주고 있어요.
네.
자, 이후의 선택은 하나 좀 위쪽으로 올려 보내고 있어요.
뭐 나올 게 없으니까 초반에요. 초반에 나올 수 있는 게 barracks도 완성이 안 되어 있는 이런 상태라서 일찍 발견했을 경우에는 뭐 no spawning 3 hatchery 이런 것도 나오던 게 one search의 결과인데 지금은 spawning pool은 이미 지어졌기 때문에 다른 쪽에 이제 자원을 가져가면서 조금 더 이제 풍부한 자원을 평소 다른 타이밍보다 다른 빌드보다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낫죠.
네. 여기도 빠져나가요 이제. 저글링 생산하면서 지금 트리플 12시 쪽 가져갑니다. 김성대. 정찰 통해서 상대가 지금 더블로 출발했다는 게 좀 확인했고요.
네, 상대 대응도 지금 확인을 하고 있죠.
김지성도 지금 봅니다 위쪽.
예, 확인은 했지만 이 정찰을 빨리 당하기 때문에 만들어진 저그가 조금은 좀 기분 좋을 수밖에 없는 그 환경이다 보니까 좀 찜찜함은 남아 있을 것 같아요, 김지성.
네.
네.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 보내고 있고, 자, 이후에 테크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Lair tech 지금 타고 있고요. 자, 저 활성화도 들어가고 있어요. 정찰 SCV가 지금 다시 한번 안쪽을 좀 보고 있고, 자, 안쪽에도 지금 barracks 지어져서 barracks 병력 생산도 이어주고 있습니다. 자, 체력이 좀 많이 빠진 상황인데 위로 와!
아, 한번 멈췄는데, 예.
야, 잠깐 멈췄다가 정리가 됐습니다. 저글링 나오고요.
이건 인지 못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마린들이 살짝 나오긴 하지만 이게 근거 없이 너무 깊이 들어가긴 좀 애매하거든요.
추가 저글링 나와요. 네.
네. 시야가 지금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출발점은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overlord가 그 행적을 지금은 슬쩍 보여줬고요. 저글링이 좀 의미 있게 있습니다.
살짝 전진했다 뒤쪽으로 물러서고 있습니다. 저글링도 나와 있고요. 자, 저쪽에 일꾼까지 보내면서 그리고 추가로 생산하면서 활성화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생산 그리고 몇 개는 보내고요. spire tech도 올라갑니다. 여기는 8개 마린 나와 있고요.
예, 이젠 그 수비 모드로 들어가야 되는 저그가 만들어졌습니다. 메딕은 확인했고, 예, 스팀팩 개발되면 그냥 뛸 수 있거든요.
네.
네, 압박을 통해서 방어타워든 뭐든 예, 지금은 뽑아 먹을 생각이 있는 거죠. 아카데미를 또 일찍 지었고 그 다음에 바로 엔베 팩토리까지.
네. 여기 나와요. 방어 타워까지 올리고 있는데요. 여기 일꾼. 야!
이거 들어가면 의미 있죠.
와,
지금
와.
와.
테크 굉장히 빠르다는 것을 들켜요.
이거 한 개 두고 좀 세워놨다가.
네, 나는 압박이다라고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거든요.
네.
그런데 아래쪽에 팩토리가 지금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저글링들 들어가서 뒤로 가서 계속 흔드는 플레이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 병력 나갔던 병력 돌아오면서 이 병력 몰아내고 있고, 지금 일꾼 손해까지도 발생하고 있고 안쪽 상황 다 봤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소극적이지 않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얻은 이득인 것 같습니다. 이게 sunken으로 막으려 했다면 상대가 뭘 하는지도 알 수 없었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센터에다가 풀어놓는 격이 되기 때문에 수비에 오히려 자원이 더 들어가거든요.
네.
그런데 이건 아주 적극적인 방어였다. 이렇게 지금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글링 찔러 넣으면서 안쪽 상황까지도 좀 봤고요.
네.
추가 hatchery 올립니다.
two barrack 아카데미에 테크를 빨리 올렸기 때문에 실제로 메딕을 데리고 간다고 손 치더라도 멀리 갈 생각은 없었을 거예요. 단지 방어타워라든가 저글링 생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늘려놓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돌아오면서 뭔가 병력이 갖춰졌을 때 공격을 꾀하고 싶었을 텐데 저글링이 먼저 들어와서 그 광경을 봤습니다. barracks가 많지 않다라는 거.
네. Starport 지금 추가로 지금 더 올리고 있어요. 지금 추가 인프라까지 늘리고 있는 테란이고요. 스캔 뿌리면서 지금 12시 쪽 상황까지 보고 있습니다. mutalisk 나오고요. 저글링 6개.
와, 계속 들어와요.
이거 또 들어가요.
계속.
예, two barrack의 약점이죠.
아, 이게 병력 지금 나가 있는 틈에 집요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네.
김성대. 테크 좀 계속해서 늦추고 있고요.
예, 테크를 지금은 늦추면서 수비 라인도 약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게 터렛을 부수면은 예, 그 동안에 이제 날아올 수 있는 mutalisk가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그만큼 넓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여기서 아, 이건 뭐 터렛까지 깼어요.
네, 그러니까 수비를 약화시키는 겁니다.
네. 자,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
예, 꼬여도 너무 많이 꼬였습니다. 예, 테크가 빠르다라는 것은 이게 타이밍 러쉬를, 그러니까 이 고tech 빨리 올리고 타이밍 러쉬를 분명 노렸을 건데,
네. 여기도 네, 터렛이 못 지었어요.
너무 너무 괴롭네요. 저글링이 예, 이런 뭐 상대방의 약점을 간파하는데 지대한 공헌을 지금은 했죠. 게다가 뭐 one search가 된 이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터렛이 부서졌기 때문에 뮤탈이 그냥 배부르게 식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굉장히 좀 스무스하게 들어가서 끊어내고 있어요.
터렛 이러다가 앞마당으로 슬쩍 빠져서 예, 앞마당에 있는 SCV 잡으면 어떡할 거예요?
네.
맞아야죠.
그렇죠. 지금 양쪽으로 들어가면서 계속 후벼 파는 모습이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6개 들어왔고 뒤에 추가 mutalisk 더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가스 다 써요.
마음껏 뮤탈 생산해서 어차피 대공방어 라인 무너졌고 barracks도 많지 않다는 거 알아요.
네, 아, 이거
예, 야,
말뚝딜 들어갔어요.
네, 찍어
그냥 예,
와, 뮤탈이.
눌러버리는데요, 그냥. 아예 뮤탈이 시즈 모드합니다.
그냥 찍어 눌렀습니다.
네, 여기서 찍었어요, 그냥.
뮤탈로. 예, vessel 나와서 할 수 있는 거는 예, vessel 나왔다라는 거 알려주는 거밖에 없죠.
와, 그렇지요. 와, 여기서 스탑 뮤탈이에요.
와, 스뮤.
와, 여기서 나오네요.
네.
와, 이거 고정. 와, 상대 덮어버렸습니다.
와, 엄청나게 공격적인 저글링 운영을 통해서 상대방이 뭘 하던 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진짜 대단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저글링 통해서 타이밍 빼앗다 보니까 지금 뮤탈의 세상이 열린 거예요.
와, ASL에서 김지성이 이렇게 이런 타이밍에 이런 방식으로 쓸리는 경우가 GG.
오. 최재 김성대 초반 견제 대성공 이후에 뮤탈로 세기를 받고 승리를 따내면서 승자전 진출.